8월 14일 하나임 12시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친구 되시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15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었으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저희들 지금 열왕기하 22장 말씀부터 요시야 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어떤 왕이었습니까? 꺼져가는 불꽃 가운데 다시금 부어진 기름과 같이 남유다의 마지막 불꽃과 같은 역할로 이 꺼져가는 불을 다시 살려내려고 안간힘을 쏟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시야 왕을 제2의 다윗 왕이라고 별명을 붙이기도 하고 열왕기 역사 가운데 가장 완벽했던 왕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전생에 걸쳐서 한 번의 실수도 없었던 왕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속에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모세의 모든 율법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이었고, 그래서 요시야 전에도 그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다고 칭찬받았습니다.
그렇게 마지막까지 종교개혁을 이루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길 가운데 거하게 하기 위해 노력했던 왕이었는데요. 특별히 요시야 왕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다시 세웠던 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 율법들은 기억의 저편에 잊혀져 버린 유물이 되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요시야 왕 때 이제 성전을 재건하면서 그 속에 율법책이 발견됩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들으며 자기 옷을 찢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곤경에 처해 있는 이 모든 모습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곳에 기록된 대로 행하지 않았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그 율법책의 말씀을 읽고 낭독하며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다시 세웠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이스라엘을 잊은 적이 없었지만 이스라엘에 의해 무너져 내린 그 언약의 약속들을 다시 세우고 다시 한번 언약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다짐을 하나님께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 이 종교개혁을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청결에 앞장섰었습니다. 이 성전 대청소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제사장들에게 명령해서 여호와의 성전 안에 있는 우상을 위한 기물들을 모두 예루살렘 바깥으로 내어다가 불사르고 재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우상을 섬긴 제사장과 우상에게 분향했던 자들을 폐했습니다. 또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빻아서 그 가루를 묘지에 뿌리게 했습니다. 우상을 아예 형체를 알 수 없도록 빻아 묘지에 뿌렸다는 것은 우상 숭배를 근절하겠다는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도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계속되는데요. 어제 말씀에 성전 내에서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 우선을 두었다면 이제 오늘의 말씀은 남유다 전역에 이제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 집중하게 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었던 말씀은 15절 말씀부터이지만 10절부터 이제 생명의 말씀 순서대로 오늘 말씀이 되는데, 그 속에 보면 우리들이 상상하는 모든 우상, 인신 제사뿐만 아니라 태양신 우상 숭배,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 예루살렘 성전 밖에 백성들의 삶에 밀접하게 닿아 있는 산당과 제단과 우상들을 없애는 일로 확장했습니다. 특별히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 종교개혁이 북이스라엘 지역에까지 확대되는 것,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예, 여기 보면 이제 베델이 나오죠. 또 18절, 19절에 보면 사마리아도 나옵니다. 이렇게 요시야의 개혁은 남유다에 국한되지 않고 북이스라엘 진영까지 확장된 건데요. 유다의 어떤 왕도 하지 못한 일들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그냥 남의 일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예배를 살리기 위한 요시야의 노력으로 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어진 악순환의 고리를 끌으며 이 여로보암의 잘못들을 다 개혁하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바른 예배자로 나아가기를 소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요시야는 성전 내부에서 외부로 또 베델에서 사마리아로까지 개혁을 확장했던 것입니다. 이 개혁의 확정성까지 보여줬던 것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었는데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삶의 개혁적인 측면도 내면적인 것에서 외적인 것으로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청소되고 그 다음 우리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 안과 밖, 그리고 베델과 사마리아로 이어졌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 이 세상에 죄악된 것들, 더러운 것들이 청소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가 아닌 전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온전한 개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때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수님의 성육신을 상징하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그 하나가 십자가고 또 다른 하나가 수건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그곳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용서가 있습니다. 죄사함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모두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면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예수님의 또 다른 상징 수건을 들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섬겨주시면서 말씀하셨던 게 내가 너희를 섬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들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깨끗이 청소된 성전 청결의 종교개혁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종교개혁은 외부로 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수건을 들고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진정으로 종교개혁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하는 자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요시야 왕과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성전 청결을 이루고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로 이어져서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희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꺼져가고 있는 남유다의 마지막 때 종교개혁의 불씨를 지핀 요시야 왕은 성전 내에서의 우상 제거에 이어서 남유다 전역에 있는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는 모습을 오늘 살펴봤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먼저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가운데 우상들이 있다면 그것들이 온전히 제거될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외부로 눈을 돌려서 우리의 겉과 우리의 속과 겉, 뿌리에서부터 열매까지 종교개혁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보다 적극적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종교개혁이 안과 밖을 다 다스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도 이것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돼서 성전 내에서의 청결과 성전 밖, 그리고 베델에서 또 사마리아까지 가는 그런 성전개혁의 그 모든 그런 방향성들을 저희들 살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깨끗이 청소되고 정결하게 되길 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연약한 것들, 부족한 것들, 죄된 것들, 그런 것들, 욕심들, 모든 것들이 다 깨끗이 청소되고 내가 주님으로 받은 그 은혜와 감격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저희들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님을 의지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바른 모습 가운데 나아가며 내 속에 있는 지경들 가운데 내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그곳에 더러운 것이 있다면 우리가 손과 발을 움직여서 그것을 닦아내고 청결을 하면서 내 지경까지 베델에서 사마리아까지 정말로 하나님의 종교개혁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 삶 가운데 그런 아름다운 종교개혁의 삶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서 그것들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육신의 연약함과 삶의 무거운 짐진 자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병으로 육신의 연약함으로 아파하는 많은 지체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인간의 몸, 나약하고 연약한 육체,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의 손길로 이 나약한 부분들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온전히 치유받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그 밖에 많은 문제들 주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영역의 것들 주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들, 직장의 문제들, 신분의 문제들, 관계의 문제들 하나하나 주님께 속한 것 주님의 방법대로 풀어내어 주시고 일하여 주셔서 약한 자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힘 얻을 수 있도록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것 놓고 함께 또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 함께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정말로 저희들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육신의 연약한 지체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힘들어 그 병으로 인해서 저희들 그 병을 진단받고 그것을 대면하는 그런 아픔들 가운데 힘듦들 가운데 있는 지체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 어린아이의 아픔을 놓고 부모로 정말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들의 몸과 마음이 다시 일어나고 주님의 방법대로 저희들 수술과 여러 가지 방법들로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 가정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주관자 되시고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법대로 저희들 나아갈 때 저희들 믿고 의지하며 저희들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응답과 함께 저희들 온전한 회복이 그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밖에 삶의 어려운 문제들 또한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저희들 경제적인 것들, 직장의 문제들 저희로 손으로 저희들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 주님께 맡기며 저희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묵묵히 우리의 일들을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밖에 관계적인 문제들, 영적인 문제들 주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모든 삶의 문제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섭리하여 주시옵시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얽어져 있는 그런 어두움의 것들이 주님의 것으로 다 풀리고 주님의 것으로 회복되고 그래서 올바른 것들을 그 정상적인 길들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번 주에 있을 청년부 수양회 또 Unplugged Conference 또 EM 수양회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동안 기도하며 준비했던 청년부 수양회 그리고 EM retreat인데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동일한 시간 가운데 두 수양회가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을 온전히 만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소망하고 기도하며 준비했다는 것은 그 시간이 누군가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 힘든 자, 소망 없는 자, 낭망된 자, 그곳에 모든 속한 모든 자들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만남으로 그 크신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주님을 위해 달려가는 시간 되도록 저희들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인도하는 김우준 목사님, 황두식 목사님, 레이 목사님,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갑절의 영감으로 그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모든 시간 시간이 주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고 주님의 복음과 사랑이 차고 넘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저희들 이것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이번 주에 있을 청년부 Unplugged 컨퍼런스와 또 EM 수양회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동안 기도하며 준비했던 이 시간들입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며 저희들 이 시간을 준비했던 것은 정말 이 시간이 꼭 필요한 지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 가운데 삶의 무거운 그런 짐진 자들 정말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가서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저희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저희들 찾아갈 수 있는 그 시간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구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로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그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수양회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EM 수양회 가족들과 함께하며 나아갑니다. 온 가정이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하는 귀한 믿음의 고백들이 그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뜨겁게 예배하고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교제하며 주님을 만나는, 그리고 공동체의 아름다운 사랑이 그곳 가운데 넘칠 수 있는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김우준 목사님, 황두식 목사님, 레이 목사님, 그 수양회를 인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힘 주시고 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갑절의 은혜로 저희들 함께하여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과 진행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사랑과 은혜, 복음이 넘치고 넘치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들 주님의 말씀 가운데 깊이 있게 나아갑니다. 말씀 없이는 우리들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줄 믿습니다. 진리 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죄된 부분들, 연약한 부분들 다시 바로잡아 나아가고 깨끗이 청소하며 주님께 올곧이 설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안과 바, 우리의 행동의 모든 모습들이 온전히 주님께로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사, 제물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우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베델과 사마리아까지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이 우리의 지경 가운데 허락된 것들, 저희들 야베스의 기도처럼 저희들 지경을 넓혀달라고 저희들 기도하지만 그 지경 넓혀지는 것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서 그것을 청결하게 만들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소명들 온전히 이뤄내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지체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다가가 주셔서 주님께서 손 내밀어 주시옵시고 아픈 분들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병든 부분들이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됨으로 주님께 더욱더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지체들, 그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녀를 두고 있는 지체들 그 뜨거운 기도 주님께서 들으시고 아이도 회복되고 정말로 주님 그 가정이 주님으로 인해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돌아오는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있는 Unplugged Conference와 EM 수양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곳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기도로 준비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시고 영혼 영혼들을 다 만나 주시옵시고 다 뜨겁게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정말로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다 놓여지는 그런 역사들이 있게 하시고 주님을 소망하고 희망하고 저희들 그 사랑과 기쁨 가운데 넘치며 찬양하며 뜨겁게 얘기하며 자신의 정체성들을 온전히 찾아갈 수 있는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EM 그 청년 그 EM 수양회 가운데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연 가운데 함께하는 그 수양회, 하나님 가족 공동체가 정말 뜨겁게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때, 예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내가 너희들의 진정한 아바 아버지 되시고 통치자 되심을 보임으로 인해서 우리의 방향과 목적들이, 인생의 방향과 목적들이 온전히 설정될 수 있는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끄시는 김우진 목사님, 황두식 목사님, 레이 목사님 주님께서 정말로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갑절의 영감으로 함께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모든 인도 순서 말씀을 선포하고 진행되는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고 더 넘칠 수 있는 정말로 축복, 주님께서 특별하게 준비하신 그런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세상 가운데 나아갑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의 구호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송주찬.